안녕, 해찌예요. 오늘은 제가 피시방을 가볼 거예요. 제가 초등학교 때 이후로 피시방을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. 게임도 못하고 뭐 할 게임도 없고 해서 피시방을 진짜 안 가는데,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다른 분들 먹방에 오늘 피시방을 가볼 거예요. 고고! 만들자. 회원가입. 아이디 뭐 할까? 비밀번호. 장시간 게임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게임을 자주 하지 않는데. 나 피시방 초딩 때 이후로 처음 왔음. 소리 안 나는데? <laughs>
근데 열로 들리긴 하네.
해주세요. 어떻게 나와? 크아 할 거예요. 크아. 맵, 맵, 꼬물이, 꼬물이.
뒤에가 새로 생겼네?
우리가 이겼나?
간지나지.
음료랑 식사랑 버거, 분식, 핑, 봉지, 불닭 없나? 뭐 먹을래? 치킨 마요랑 소떡소떡이랑 김치 찐만두랑 봉지라면을 주문했어요. 15,300원. 오,
열받네.
예, 나 살려주세요. <laughs> 게임하고 있었는데, 카트하고 있었는데 먹을 게 왔어요. 라면이랑 뭐지? 치킨마요. 졸라 다부지게 비비네. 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눅눅해 보이지?
양념치킨 되게 가능한가? 좀 되게 질퍽하다.
질퍽하다.
게?
라면 맛집이다.
대형 개인적.
만두, 소떡소떡. 얘는 게임 중. <laughs>
맞아. 아, 쉣.
지렸다. 그냥 소떡소떡 아이가.
응. 응. 난 라면 제일 맛있다.
라면 맛집이야.
응.
나 이거 처음 해보는 건데? 좀 어렵네. 와, 맛있노? 뒤질래. 꺼져, 사진 내 거야.
응.
안
어이씨.
아, 온다, 온다.
우리 둘이 할까? 와, 진짜 아무도 안 들어와. 우와, 진짜 금메달이다. 응.
되게 레벨업 되게 빨리빨리빨리 된다. 아니, 옆에 살짝 깜짝거리지 말라고. <laughs>
뭐라고? <laughs> 깔짝깔짝. <laughs> 진짜 마음이 아프다. 깔짝깔짝. 전부 클리어. 와, 다 먹었다.
레디해라.
레디 레디. 개 싫다 너.
아, 누가 내 거 먹었다. 아, 꺼져, 꺼져, 꺼져. 아씨. 옛날엔 막 변기통 막 타고 다니는 거.
맞아 맞아 맞아. 변기통 있었다.
오늘도 여기까지가 영상의 마지막이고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. 안녕.